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구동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자, 구동사라고 하면 영어로는 phrasal verb라고 하고요. 영어에 원래 있는 동사와 부사 또는 전치사로 쓰이던 것들을 접사라고 해서 이렇게 동사와 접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새로운 의미를 가지는, 원래 그 동사 고유의 의미로는 유추하기가 좀 어려운 새로운 의미를 가지는 그런 표현을 phrasal verb라고 합니다. 구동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원래 동사의 뜻과 굉장히 다른 뜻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들이 "아, 그럼 이거 구동사는 무조건 다 외워야 되나요?" 그렇게 질문을 하는데 물론 따로 챙기긴 해야 됩니다. 새로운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로 좀 반복적으로 사용해보고 연습해보는 필요가 있는데 무조건 외우는 것은 그 어떤 언어 공부에도 도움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. 다른 단어들도 마찬가지고 특히 구동사는 그 원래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뜻으로 유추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외운다기보다는 좀 더 반복적으로 많이 보고 연습하는 것이 필요한데요. 그냥 이거는 무슨 뜻이지 이렇게 기억하는 것보다는 동작을 상상하시면 훨씬 쉽습니다. 동작을 상상하시고 연상작용을 활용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두 동사가 가지고 있는 그 뜻을 1대1로 우리말과 연결해서 외우지 마시고요. 어떤 문맥에서 사용되는지, 어떤 문장에서 사용되는지를 분명하게 이해하고 그 뉘앙스를 익히고 그 구동사가 가지고 있는 그 느낌을 흡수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구동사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우선 make away라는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. Make away. 자, make away 할 때 뒤에 붙어있는 away는 멀리, 저 멀리 떨어져 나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make away 하면 무엇을 가지고 멀리 저렇게 달아나다. 또 무엇을 눈앞에서 보이지 않게 그냥 해치우다, 뭐 없애버리다, 또는 뭐 물리치다, 뭐 이겨서 물리치다 이런 뜻도 있고 그래서 make away라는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한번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. That the children made away with a lot of toys. The children made away with a lot of toys. 그러면 아이들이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많은 장난감을 가지고 달아났다. 아, 도망갔다. 그런 표현을 쓸 수 있겠고요. 또는 the robbers made away with a lot of gold. 도둑들이, 강도들이 많은 금을 가지고 달아났다, 도망갔다. 그런 표현도 나올 수 있겠고, 또 the children made away after making a mess. 아이들이 엉망진창 난리를 쳐놓고 집안을 또는 뭐 난리법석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달아났다. 그렇게 그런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다. 뭔가 들고 튀다 또는 뭐 들고 도망가다 그런 표현을 쓸 수 있고요. 또 after가 붙으면 뭐뭐 후에, 뭐뭐 후에 도망가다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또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어요. 뭐뭐를 물리치다, 뭐 해치우다. 그래서 the swimmer wanted to make away with his rival.
The swimmer decided to make away with his rival. 그 수영 선수가 그의 라이벌을 해치우고 싶었다. Want to를 쓰면 해치우고 싶었다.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decided to make away 하면은 그 라이벌을 해치우기로, 물리치기로 결심했다. 그렇게 그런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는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어요. I want to make away with the old chair. 나는 그 오래된 의자를 없애고 싶어, 처분하고 싶어. I want to make away with the old fridge. 나는 그 오래된 냉장고를 없애고 싶어, 처분하고 싶어. 그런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make away 하면은 뭐뭐를 없애다, 뭐뭐를 뭐 물리치다, 또는 뭐뭐를 가지고 달아나다. 그런 표현을 쓰인다는 거 기억하시고 많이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구동사를 처음 딱 만나시면 정확하게 뜻을 이해하시고 그 구동사가 쓰여 있는 그 문장을 통째로 그 문장의 상황 있죠. 문맥, context를 기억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새롭게 만나는 구동사는 여러분이 자주 보는 책상 한 귀퉁이에 포스트잇을 사용해서 쭉 붙여놓거나 아니면 거울 옆에 붙여놓거나 여러분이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여러 번 반복해서 아침마다 연습해보고 반드시 여러분 아시죠? 소리 내어서 speak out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여러분이 실제 영어 회화를 하는 대화 속에서 활용까지 해보실 수 있어요. 자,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